치르본은 인도네시아의 수도 자카르타에서 동쪽으로 약 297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연안도시입니다. 치르본이 속한 자바섬 북부 지역은 기후변화에 따른 해수면 상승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진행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자와섬 북쪽 해안가에 위치한 치르본 연안 지역의 해안선은 약 50km에 걸쳐 있습니다. 치르본 연안에 거주하는 인구는 200만 명에 이르며 이 지역은 부카시와 가루트에 이어 서부 자바의 구역에서 세 번째로 인구 규모가 큰 도시입니다. 치르본 연안 지역은 도시화 성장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만 여전히 어업, 농업 등의 1차 산업이 경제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인구 밀도가 증가하며 급속하게 도시화가 진행되자 해안 지역에서는 연안 침식, 해수 침입, 산업오염, 해안 퇴적과 같은 여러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심각한 것은 바로 연안 침식과 퇴적입니다. 문제 원인 중 하나는 맹그로브 숲의 파괴. 촘촘하게 거미줄처럼 엉킨 맹그로브의 뿌리와 가지들은 해안 지반을 지지하는 버팀목이 되어왔기 때문입니다. 또 강물의 모래 채굴로 하류 지역에 침식을 유발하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해안가의 모래가 사라지면서 해안으로 흘러들어온 많은 강물이 침전물을 다량 실어나르며 해안 퇴적을 발생시키게 되었습니다. 치르본 해안 지역에서 발생하는 문제의 심각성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복합적인 이유를 분석하기 위해 많은 연구자들이 이 지역의 해안 역학 과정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가 진행되었지만 결과는 제각각이었습니다. 치르본 해안가 지역의 문제를 퇴적으로 단정짓는 연구자도 있었고 어떤 연구자들은 침식이라고 말했고 다른 연구자는 퇴적과 침식 모두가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연구 결과는 사용하는 데이터, 처리 방식, 분석 방식, 그리고 집중하는 연구 분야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로부터 우리는 치르본 해안가의 역학관계의 조건이 아직 완전히 이해되지 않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인리 해양과학공동연구센터 MTCRC는 포괄적인 분석을 통해 치르본 연안 지역의 해안역학의 완전한 패턴을 연구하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 MTCRC는 랜드셋, 구글어스, 드론 기술 등을 활용한 데이터를 종합해 해안선 변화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종합적인 데이터의 조합을 통해 MTCRC는 장기간, 주기적으로 고해상도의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 랜드셋 이미지 데이터를 사용하여 해안선 변화를 나타낸 그림입니다.
다음으로 정규식생지수 알고리즘을 활용하여 해안선을 자동 추출하였습니다. 추출된 해안선은 해마다 덧씌우게 되기 때문에 매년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상호 비교 분석을 통하여 시기별 해안선 변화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행정구역에 따라 어느 지역이 가장 많은 변화량을 보였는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치르본 연안 지역을 감싸는 해안선의 변화량을 종합적으로 파악함에 따라 침식 혹은 퇴적으로 인해 변경된 해안선 길이도 추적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해안선의 50% 이상이 퇴적에 의해 사라졌고 해안선의 길이를 축소시켰다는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19%가량의 해안선이 작은 변화를 보였으며 이 지역은 29%가량 침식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우리는 이미지 데이터의 선택으로 인해 추출된 해안선이 결과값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드론을 활용한 매핑 기술 역시 해안역학 연구에 매우 중요합니다. 추가적인 이미지 데이터 소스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를 검증하고 방법과 알고리즘을 교정, 보정할 수 있습니다. 드론 매핑 조사는 지역 여건을 고려하기 용이합니다. 그곳에서 일어나는 일을 직접 볼 수 있고 매번 조수가 해안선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알 수 있으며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해안 변화에 대해 그들이 경험한 모든 이야기를 직접 들을 수 있습니다. 해안선의 변화가 가장 역동적인 지역으로 꼽히는 치르본 해안 지역 일부를 선정해 조사를 실시해봤습니다. 첫 번째 장소는 치르본시의 카랑 아놈이라는 마을입니다. 두 번째는 라와리프 마을입니다. 카랑 아놈 마을은 치르본의 케자와난 항 근처에 위치한 해안 마을입니다. 이 마을은 정부에 의해 잘 개발되었습니다. 마을은 도시 한복판에 있지만 이 마을에서 우리는 맹그로브 생태계와 공존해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곳곳에서는 도시 개발이 되고 있었지만 현지 지역 주민들은 맹그로브 생태계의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며 충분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었습니다. 맹그로브 존재를 유지하기 위해 힘쓰고 있었고 일부에서는 맹그로브 숲을 지키기 위해 지역 공유시설로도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해안 주변에서 해양 쓰레기도 거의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치르본 도시 한가운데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위치한 동쪽의 라와우리프 마을로 가볼까요? 이 지역은 전통적인 소금 양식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해안선에서 2km 떨어진 곳에만 주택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사이에는 곳곳에서 개울이 흐르고 생활의 기반이 되는 염전이 있습니다. 맹그로브 나무들도 간간이 보입니다. 라와우리프 해안 지역 주변의 주택 부족은 몇몇 조류 종들에게 이상적인 환경을 만들어주었고 우리는 왜가리새와 도요새를 볼 수가 있습니다. 맹그로브와 작은 염전들은 마을 주변 산업활동의 압력에 대한 완충제로 보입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우리는 치르본 해안 지역에서 일어나는 해안선의 변화 및 역학적 과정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탐험하고 이해해야 할 많은 조사와 연구 과제가 남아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 긴 탐험의 여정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MTCRC는 치르본 해역의 수심, 해안 지형, 생태계 등 실해역 탐사를 실시하고 해양 및 연안 기초조사 지도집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확보한 자바 북부 지역 해양 기초조사 자료는 인도네시아 침식 원인을 밝히고 대응 방안을 도출하는 데 핵심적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